네, 안녕하십니까. 해외주식으로 복리수익 해주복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지수 자체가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서 뭐 유가 올라가는 거는 조금 의심스럽긴 하지만 일단 금리가 내려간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막 폭등하거나 막 경기가 너무 좋아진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일단 뭐 십 년물 금리도 내려가고 있고, 오늘 제일 눈에 띄었던 거는 비트코인 가격이죠. 일 점 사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아, 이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제가 뭐 인간 지표라서 뭐 여기서 또 조정을 받을 수 있을 거 그런 상황도 나올 수 있겠지만, 근데 일- 지금 추세로 보면 너무 강해서 네, 일단 금리도 그렇고 일단 뭐 이티에프 뭐 반감기 이런 거 뭐 다 선방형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, 네. 오늘 기업 뉴스 같은 경우에는 알파벳 구글이 네, 광고 쪽에서 에이아이를 더 사용하면서 사람 자른다고 하니까 일단 주식이 오르는 거죠. 일단, 일단 사람 자르는 거가 좀 자사주 사는 것만큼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봐서 네, 시장 반응이 나쁘지 않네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 종목이기도 하고 플루언스 에너지가 있는데 이게 아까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거든요. 일단 최근 뉴스가 원래 전에 하락했던 이유 중 하나가 대주주가 매도를 하면서 그때 한 십 퍼센트 넘게 폭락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거의 뭐 이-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폭락해서 어떤 뉴스가 있나 싶었는데 그 최근에 플루언스 에너지가 그 계약했던 건 중에서 그 한 명의 구매자가 일단 환불 신청을 한다고 막 소송까지 한다고 한다, 한다고 합니다. 일단 거래 규모는 한 이천억 정도? 네. 일단 시총 사조짜리가 이천억짜리 소송 들어가는 거면은 좀 크긴 하죠. 거의 뭐 오 퍼센트 매출의 시총의 오 퍼센트가량을 소송을 들어가는 거니까 이게 좋은 소식만은 아니죠. 일단 뭐 오늘 가장 큰 뉴스는 저는 플루언스 에너지라고 봐서 뭐 딱히 뭐 애플이나 뭐 애플 뭐 예, 광고랑 애플페이 뭐 이런 쪽 뉴스도 있었는데 딱히 신경 쓸 만한 뉴스 뭐 큰 뉴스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예, 제 종목이기도 하고 뭐 하락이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 좀 담긴 했는데 그리고 다시 말아 올려서 다행이네요. 일단 플루언스 에너지가 하고 있는 게 이에스에스 사업인데, 얘네 같은 경우에는 주택용이 아니라 산업용이라서 일단 기업들 상대로 하는 거라서 수요 자체가 막 주택용 태양광처럼 많이 막 깎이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최근 주가가 엄청 좋았는데 막 대주주가 매도를 하고 이번에 뭐 소송건까지 나오니까 약간 좀 휘청휘청거린다. 일단 시총, 시총 사조짜리라서 일단 이렇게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폭락하는 거는 뭐 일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시총 백 조 넘어가지고 예, 배당도 주고 매출도 안정적이고 영업이익도 안정적으로 나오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갈 길이 좀 멀죠. 뭐 성장주들이 뭐 다 이렇게 다 겪는 거죠. 뭐. 뭐 구글도 그랬고 뭐 테슬라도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랬고 일단 다 굴곡이 있기 때문에 어, 펀더멘탈적으로 뭐 크게 손상되지 않는 선이라면은 크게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그런 뉴스도 없고 뭐 캐터필라 신고가 정도? 캐터필라 하면은 미국의 제조업의 상징이라서 네, 지금 미국 제조업 상황이 얼마나 좋은지를 대변해주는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일단 바이든이 막 전 세계에서 일자리 다 뺏어오면서 미국의 제조업 왕창 때려 짓고 있고, 그렇게 제조업을 때려 지으면 일단 뭐 건설 기계들이 필요하니까 캐터필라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. 뭐 제가 바이든이 제조업 살린다고 하면서 잘 보고 있었던 게 뭐 로크웰 오토메이션 로봇 하는 기업들, 일단 뭐 제조업하고 공장 짓다 보면은 공장 오토화 돌리는 거는 좀 확실하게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네, 좋게 보고 있고, 또 콴타 서비스라고 일단 얘도 전력 인프라 정도 하는 그런 기업이고, 또 하나가 이튼이라고 있거든요. 그쪽도 전력 기기망, 우리나라도 전력 기기망 주주들 주가들이 굉장히 좋았는데 일단 미국 쪽도 똑같습니다. 일단 전력망 쪽에서는 뭐 신재생이라고 할지라도 일단 전력, 천연가스 이런 쪽에도 인프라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미국에서 인프라만으로 다른 뭐 매그니피센트 세븐 부럽지 않은 그런 주가를 보여줬었죠.
아, 그리고 최근에 암홀딩스 얘가 원래 그 상장을 할 때 굉장히 좀 비싸다. 예. 뭐 이 정도면은 뭐 그냥 다 exit하고 나갈 만한 그런 가격이다라고 했었는데, 암 같은 경우에는 또 인텔한테는 좀 치명적일 수도 있는 게 엑스팔십육을 대항해서 암 쪽, 네, 코드를 쓰면서 지금 스냅드래곤이나 엔비디아나 다 만들고 있거든요. 일단 걔네들 쪽 걔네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전력이라서 엑스팔십육 같은 경우에는 좀 전력 쪽이 제, 제가 그 짐 켈러가 인텔에 들어오면서 좀 약간 인텔에 좀 외계인을 데려온 거라서 솔직히 짐 켈러가 다녀가기만 하면은 또 다 기업 자체가 완전히 바뀌는 느낌? 뭐 펀더멘탈 쪽으로 완전 테슬라도 그렇고 암드도 그렇고 한번 그냥 터치만 하면은 기업 자체가 바뀌는데, 이번에 나온 그 씨피유를 보면은 좀 약간 좀, 예, 외계인도 한번 실수할 때가 있나? 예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엑스팔십육이 일단 뭐 가지고 있는 그런 점유율 자체가 커서 뭐 암이 얼마나 그걸 차지할 수 있겠냐, 뭐 프로그램 호환도 안 되고 뭐 다시 다 깔아야 되고 굉장히 소비자 입장에서 불편할 게 너무 많은데 어떻게 엑스팔십육을 이기냐라는 의견도 있는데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지만 그래도 일단, 예, 엔비디아나 암드나 퀄컴 쪽이 이렇게 치고 나와, 나와 버리면은 또 걔네들 위주로 또 서버, 서버 생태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암 입장에서는 좀 우리가 알지 못했던 그런 upside가 더 나온 거죠. 최근 분위기로 봤을 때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비싼 건 맞습니다. 얘랑 비슷하게 그냥 아이피 소스로 먹고 사는 애들이 시놉시스랑 하나가 더 있었는데, 시놉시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두 기업들이 있는데 걔네들도 피이알 같은 경우에는 백이, 백, 백십, 백이십 막 이래요. 그리고 그, 그게 걔네들의 평균 컨센서스예요. 그냥 얘네들은 성장을 무조건 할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받아야 된다라는 게 마켓 그냥 부여가지고 걔네들은 뭐 폭락할 때도 그렇게 폭락 안 했어요. 예. 그렇게 비싼 기업이면은 막 삼분의 일 토막 나고 막 그랬어야 되는데 일단 거의 넘사벽인 기업들이라서 그런 기업들과 같은 결을 할 수 있다. 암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뭐 저는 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네. 오늘은 뭐 그렇게 딱히 뭐 코인 쪽 말고는, 네, 심각한 뉴스나 뭐 대단한 뉴스 그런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